국내 원달러 외환시장의 거래 시간이 새벽 두 시까지 연장에 들어갔습니다. 그런가 하면 간이과세 적용 대상이 확대되면서 영세 소상공인들의 세 부담이 줄어들 전망인데요. 하반기 달라지는 제도, 금융 분야를 이혜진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외환시장은 오후 세 시 삼십 분이면 마감돼 있지만 칠월부터는 장을 마치는 시간이 다음 날 새벽 두 시까지로 연장됩니다. 우리 주식과 채권을 거래하려는 외국인 투자자는 새벽 두 시까지 달러를 환전할 수 있습니다. 국내 투자자의 경우 야간에 미국 주식 등에 투자할 때 임시 환율이 아닌 실시간 시장 환율로 환전할 수 있어 환율 변동에 따른 손실 위험 관리가 가능합니다.
국내 투자를 활성화하는 부분은 당연한 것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금융 그 거래 시장에서 우리 획기적인 기회가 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칠월부터는 간이과세 적용 대상 확대로 영세 소상공인 세부담이 줄어들 전망입니다. 간이과세가 적용되는 기준금액이 일억 사백만 원 미만으로 상향돼 자영업자 이십만 명이 새로 간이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간이과세자는 부가가치세 신고를 일 년에 한 번만 하면 되고 일반 과세자보다 세제상 혜택이 많습니다. 피부 미용이나 네일아트 개인 사업자도 사업장 면적과 관계없이 간이과세를 적용받게 됩니다. 이 밖에 국내 공항과 항만을 통해 국외로 출국하는 이들에게 부과되는 출국 납부금 부담금이 칠천 원으로 인하되고 면제 대상도 십이 세 미만으로 확대됩니다. 금융자본시장 투자자 보호장치도 다양한 구조로 마련됩니다. 오는 십구 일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시행에 따라 가상자산 거래소 등 사업자는 이용자가 맡긴 예치금을 은행에 보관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가상자산 투자자는 거래소가 파산하더라도 은행에서 예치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하반기부턴 금융소비자를 위한 유용한 플랫폼도 맞춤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서민금융 종합 플랫폼 출시로 스마트폰 앱을 통해 이용자에게 맞는 대출 상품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고 비대면 복합 상담과 대출 신청도 가능합니다. 대출 연체자 채무조정과 고용, 복지 지원까지 하나의 플랫폼을 통해 연계받을 수 있습니다.
서민금융 이용하신 국민들께서 보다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복합 지원의 범위를 기존의 금융 고용에 더해서 복지와 법률 지원까지 확대하고자 합니다.
금리가 낮거나 조건이 나은 다른 금융사 대출로 이동할 수 있는 대출 갈아타기 서비스. 제도 시행 일 년 만에 십칠만 사천여 명이 보다 낮은 금리로 대출 환승에 성공했습니다. 오는 구월부터는 주거용 오피스텔과 빌라 담보대출도 갈아타기 서비스 대상에 포함됩니다. 금융당국은 원스톱 대출 갈아타기 서비스 이용 대상 확대로 고금리 시대 대출 이자 부담 절감 효과는 계속 커질 걸로 기대했습니다. 케이티비 이혜진입니다.